이렇게 연결하면 카플레이가 실행이 되면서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2018 쉐보레 스파크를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일주일간 지금 타고 다녔었는데요. 네, 실제 타면서 느낀 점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 디자인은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을 줬습니다. 색상도 굉장히 독특하죠. 그리고 앞에 그릴 부분을 보면은 기존의 스파크와 좀 다른 점이 느껴져요. 여기 보면은 더듬이 같이 이렇게 나온 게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 더 개성 있고 또 유니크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아래쪽에 이 안개등 부분은 데이라이트가 안개등 부분으로 갔어요. 보통 데이라이트가 이제 이 헤드램프 쪽에 붙어 있는데 이거는 안개등 쪽에 있어서 굉장히 낮게 깔리면서 새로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옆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차도 작아가지고 너무 운전하기가 편했어요. 제가 큰 차만 타다 보니까 이런 작은 차의 <laughs> 매력을 오랜만에 느껴봤는데 너무 운전이 편하더라고요. 역시 경차의 매력은 쉽고 편한 운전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이 휠 부분을 보면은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휠은 조금 더 화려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는 이렇게 스마트 키로 돼 있어서 이걸 누르면은 닫고 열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뒤쪽 도어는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는 방식이고요. 뒤쪽 후면으로 오면은 네, 이런 느낌이에요. 후면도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왔죠. 스파크 있고 옆에는 프리미어. 네, 제가 시승한 모델은 아무래도 가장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기능을 다 확인하기 좋으실 거예요. 자, 트렁크 부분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 부분 열었습니다. 트렁크 부분에서 만족스러웠던 거는 이 부분에 홈이 파져 있어요. 보통 이렇게 평평하게 돼 있는데 홈이 파져 있어서 물건을 올려두기 괜찮은 것 같고요. 이건 빠져요. 여기 보면 홈에서 뺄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깊숙이 트렁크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렇게 트렁크가 얇게 깔려 있는 것도 있는데 이 깊숙이라서 물건을 많이 적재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손잡이가 있는데 이걸 딱 열면은 이 안쪽에 공구함 같은 걸 담아둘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예전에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었는데 요즘 스페어 타이어 많이 안 들어가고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네, 뭔가 깔끔하게 물건을 수납하고 다닐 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뒷자리는 폴딩이 돼요. 위에 보면은 이거 근데 완벽한 폴딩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게 6대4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로 돼서 만약에 이걸 빼고 하면은 조금 더 큰 짐을 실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완벽한 폴딩은 아니라서 네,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뒷자리 공간입니다. 경차지만 실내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더라고요. 제가 경차를 예전에 레이를 타봤었는데, 레이는 워낙 그 경차지만 실내가 큰 차잖아요. 거의 뭐 중형차 이상의 실내를 갖고 있는 건데, 이 경차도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반바지 입고 있는데 보세요. 제가 지금 운전하는 그 자세로 의자를 뒤로 뺀 상태예요. 옆에 보조석보다는 의자가 많이 나와 있죠. 아무래도 경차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간 비율이 앞쪽에 좀 더 많이 이렇게 차지할 것 같아요. 근데 뒷자리에 앉았는데도 이렇게 무릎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리고 무릎 공간이 좀 여유롭게 가져가기 위해서 이렇게 안쪽에 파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에는 수납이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포켓이 이쪽 조수석 부분만 포켓이 있습니다. 자리도 이렇게 3명이서 앉을 수 있도록 헤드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문을 열 수 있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그는 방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운전석에 타서 본 느낌입니다. 일단 핸들은 굉장히 그립감도 좋고요. 예, 조향하기 참 좋았어요. 왼쪽에 보면은 크루즈 기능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그런 멀티미디어, 그러니까 전화랑 뭐 볼륨 선택, 트랙 변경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쉐보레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보면은 깔끔하죠. 네. 계기판은 가운데 속도계가 있고 안쪽에는 RPM 그리고 디지털 표시창이 있어 가지고 이 안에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오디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수납 공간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앞쪽에 보면은 여기에도 수납할 수 있고 여기에도 컵홀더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옆에 이렇게 살짝 동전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이런 공간도 있고, 그리고 뒤쪽에 보면 옆에도 공간이 있고, 이렇게 뒷자리에서도 컵 같은 거 꼽아 놓을 수 있도록 하나의 그 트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같은 거는 오토 에어컨이거든요. 이건 아무래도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온도 표시가 나와 있고 프론트, 리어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것들이 물리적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조수석 부분에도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뚫려 있어요. 이 부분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스마트폰 같은 거 이렇게 올려두기에 괜찮습니다. 네, 깔끔하게 올려두고 안전하게. 네, 이 안쪽에 이렇게 턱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나오지 않아요. 네, 이렇게 센스 있는 공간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고요. 룸미러 부분에는 하이패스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썬루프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썬루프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누르면은 강렬합니다, 태양. 네, 이렇게 열고요. 닫아주면은 이렇게 유리만 해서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수동으로 닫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내비게이션이 기본 장착되어 있지 않은데요. 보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제 아이폰을 쓰니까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해서 쓰는데 정말 편하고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잭에 꼽아주기만 하면 돼요. 앞에 보면은 USB 단자가 있거든요. 저희 꼽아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카플레이가 실행이 되면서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악도 뭐 지니 뮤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들을 수가 있고요. 홈 버튼 누르고 여기가 아이폰처럼 화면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메뉴들이 있고 전화, 뭐 메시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음악 플레이어 들어가긴 하지만 네이버 뮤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곧 그 아이폰이 iOS 12로 올라가면은 서드 파티 내비게이션 앱도 활용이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폭이 넓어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운전하면서 느낀 매력은 힘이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게 경차에 대한 인식이 힘이 약할 것이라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데 운전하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면은 auto and stop을 지원해요. 이게 휘발유 모델인데도 auto and stop을 지원해가지고 시동이 다 꺼져요. 보이시나요? 자, 시동이 꺼졌습니다. 그래서 더 조용하게 있을 수 있고요. 발을 떼면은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정차 중에는 시동이 꺼졌다가 또 출발하면 시동이 켜지고, 연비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그런 세심한 배려와 환경을 위해서도 그런 auto and stop이 꼭 적용이 돼야 되는데 아주 그런 부분들을 잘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 사회 인식이 우리나라는 경차라서 약간 무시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 부분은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사실 차는 이동의 수단이지 이걸로 그 사람을 평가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너무 귀엽잖아요. 사실 큰 차만 타라는 법 없어요. 그래서 이런 유니크한 감각, 그리고 젊은 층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경차 혜택 정말 많잖아요. 톨비도 50% 감면되고 공영주차장도 50% 감면되고, 저는 그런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스파크 고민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